안 되지. 비장의 카드인데. 너흰 나설 것도 없다고. 전부 9기라. 겨우 그 정도로 이 많은 로봇을 당해낼 수 있을까?
필살 펑션!
Attack Function Green Slasher.
이놈들! 숫자가 너무 많아. 이대로는 끝이 없어. 다 처리할 수가 없겠어요.
바나, 저 애들한테 협력을 구해. 얘들아, 빨리 피해! 지금이라면 가능해!
네, 그렇긴 하지만 왠지 저 로봇들이 자꾸만 신경이 쓰여서요.
좀 전에 나타난 그 로봇 말이냐?
여러분, 잠시만요. 축구선수 여러분, 제 말이 들립니까?
로봇이 말을 하네?
다들 조심해. 적일지도 모른다고.
아닙니다. 우린 여러분 편이에요.
우리 편?
네, 믿어주세요. 적의 수가 너무 많아요. 놈들을 격퇴하기 위해 여러분들의 힘을 빌려줬으면 합니다.
우리들의 힘을?
뭘 어떻게 하라는 거지? 저기 있는 점수판을 보세요. 저 안에는 상당한 수의 전원 회로가 집중되어 있을 겁니다. 우리가 적을 유인할 테니까 저기를 향해서 강렬한 필살 슛을 부탁합니다.
저걸 부수란 말이죠?
네, 회로를 파괴한 후 대전류의 슛이 가해지는 충격으로 적 LBX를 해치우겠어요. 그럼 부탁합니다.
날아갔어.
얘들아, 우리 한번 해보자. 저 사람들 우리들을 지키기 위해서 필사적으로 싸우고 있는 것 같아.
함정일 수도 있지 않을까?
어차피 이대로 있어봐야 상황은 변하지 않아.
그래, 이대로 숨 놓고 있는 것보다 낫겠지.
좋아, 해보자. 마루야, 지시를 내려.
네!
진아, 작전 전달하고 왔어.
좋아, 그럼 시작한다. 전원, 총기 무기로 전환! 모두 준비됐어? 일제히 포격 개시! 바나, 어서 마무리해!
그래! 필살 펑션!
Attack Function 글로리아 슬레이.
필살 펑션!
Attack Function Grand Wall.
필살 펑션!
Attack Function! 윌 캐논! 필살 펑션!
Attack Function Tempest Blade.
좋아, 지금이야! 태검아, 가자!
아!
파이어 토네이도! 더블 드라이브!
우리도 간다! 번개!
우리도 한 방 먹일게!
좋아!
됐다!
좋았어!
잘 해결됐어요, 진이 형.
그래, 모두 저 애들 덕분이야.
그러게.
성공이야!
적이 달아납니다. 좋아, 작전 완료야. 귀환하자. 네!
적을 너무 얕봤어.
글쎄, 겉보다 대충 싸우다 말던데 설마 싸움을 길게 끌어서 즐겨보고 싶은 거야?
아니야, 에스터. 예상과 조금 달랐던 것뿐이야. 내가 어떻게 누나를 슬프게 하는 그런 짓을 하겠어? 걱정할 거 하나도 없어. 지금부터는 누나가 처리해줄 거야. 마지막 마무리를.
저게 뭐지? 어?
공포는 사람에게서 마음의 힘을 빼앗는다.
큰일 났다! 바니 형! 저건 그 빛이에요!
반, 서둘러! LBX를 수용하겠다. 태세를 정비하는 게 좋겠어.
마루야! 너흰 어서 피해!
네? 감독님!
글쎄 빨리 피해!
네! 모두들 가자!
마신 레이트! 레이트!
소야!
성화야! 귀도야! 너희들!
감독님!
멈추지 말고 가! 마루야! 축구는 지지 않아!
이쪽이야! 어서 타!
페이!
가자! 발진!
경기장이 사라지고 있어.
여기뿐만이 아니야. 저쪽을 봐!
이건 어떻게 된 거지?
지면이 갈라지고 엉망이야.
아, 저기!
경기장 위를 날아다니던 놈들이야.
쫓아가보자. 경기장이나 사람들이 사라진 일에 대해서 뭔가 알고 있을 거야.
맞아. 어쩌면 수수께끼를 풀 단서가 있을지도 모르니까.
결국 놓쳐버리고 말았군.
지금까지하고는 좀 다른걸? 어떻게 하지?
저 사람들을 반드시 사라지게 만들겠어. 사람들의 미래를 위해.
우리 애한테 무슨 일이 있는 거죠?
저엔 이상한 힘이 있어서 그 힘으로 물건을 움직여요. 그러다 남편한테 상처까지.
그만해요, 여보.
안심하십시오. 요즘 들어 인간의 새로운 능력에 눈을 뜨는 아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두 분의 따님도 그런 경우입니다.
네?
저희는 그런 아이들에 대한 대처 방법을 이미 터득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힘을 컨트롤할 수 있는 상태로 교육시킨 후에 가족분들 곁으로 돌려보내겠습니다.
아까는 고마웠어.
좀 알려주겠어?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적은 세상을 없애려 하고 있어.
뭐? 적이라면...
그 전에 자기소개부터 할까? 난 최반이야.
전 이하늘이에요.
황란이라고 해.
난 천마루라고 해. 여기 있는 친구들은...
신생 썬더코리아지?
어? 우리가 누군지 알고 있어?
그래. 적의 공격 포인트를 먼저 예측해서 계속 지켜보고 있었어.
그럼 너희는 알고 있는 거야? 세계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아니요, 그게 우리도 아직은 모르는 것 투성이에요.
우리도 처음에는 정말 놀랐어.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하지만 지금 세계는 대혼란에 빠져들고 있어요. 여러 시공간에서 날아온 조각들이 퍼즐처럼 이어지고 있다고요.
잠깐만, 무슨 말인지 전혀 모르겠다고.
Oh my God! 잠깐 기다려봐.
어?
아?
굉장하다. 마법 같다.
뭐 별거 아니란다.
너희들이 속한 세계와 우리들이 속한 세계는 원래 절대로 마주칠 수 없는 세계야. 그런데 시공간이 얽히면서 두 세계가 이어져 버린 거지.
시공간이 얽혔다고?
우리가 있는 이 숲도 어디 다른 세계에서 날아온 걸 수도 있다는 얘기구나. 그게 경기장을 습격했던 그 녀석들이 한 짓이라고?
그래. 놈들은 우리가 사는 세계에도 많은 장소를 없애버리고 거기에 다른 세계의 조각을 끼워 넣었어.
정말 무서운 놈들이에요. 세계를 없애? 그런 짓을 해서 뭘 어쩌겠다고! 적의 정체는 아직 모르는 거야?
하하하! 그러니까 적은 세계를 조각내서 다시 끼워 맞출 수 있을 만큼 엄청난 힘을 가진 자들인가 보구나.
당신은?
나는 크로스워드 아르노 박사라고 한다. 시공간 어쩌고 하는 것이 나의 전문 분야지.
아르노 박사님, 가르쳐주세요. 저희 감독님은, 경기장에 있던 사람들은 다 어디로 사라진 거죠?
아마도 그들은 시공의 어딘가로 날아가 버렸다고 보는 게 자연스러울 것 같구나.
그럼 구할 수 있을까요?
적의 정체를 파악해서 해치울 수 있다면 가능할 게다.
그게 정말이에요? 다행이다!
그렇다면 해야 할 일은 하나야.
네! 모두 싸웁시다! 사라진 사람들을 구해야 해요!
우리도 싸울 생각이야.
당연하죠!
좋아,
함께 싸우자!
응?
우린 조사를 계속하도록 하지.
자, 그럼 지금부터 우리가 할 일은...
잠자리 챙겨야지!
네!
우와, 꼭 살아있는 것 같아. 귀여워.
LBX라고 하는 거야.
LBX라고?
이건 내가 아끼는 이카로스 포스!
우와, 이 LBX라는 거 네가 사는 세계에서 유행하는 거야?
그럼 엄청 유행 중이야.
아, 그건 뭐야?
어? 아, 이건 CCM이라는 건데 LBX를 조종할 수 있는 컨트롤러야.
되게 재밌겠다, 마루야.
응, 한번 해볼래?
아, 내가 해볼래! 아, 내가 먼저! 어디, 아, 이렇게 하는 건가?
아, 어떡해.
미안.
아, 괜찮아.
어둠은 잠들고 하늘은 밝아와 아침이 문 앞에 있어. 하지만 아직 넌 시무룩한 표정 너답지가 않아. 왜 그러니 발끝만 보고 걷잖아. 고개를 들어보렴. 손에 손을 잡고 우리 함께 걸어가자. 서로가 곁에 있는 한 두려울 일은 없는 거야. 쓰라린 내 상처가 아물어 단단해지며 아무 일 없던 것처럼 다시 강해질 거야.
와, 꼭 손이 닿을 것 같아.
별이 아주 가깝게 보이는데. 나중에 다른 사람들도 불러와요.
어떡하고 있을까? 감독님과 사라진 사람들, 천둥중 친구들은.
무사할 거야. 괜찮아.
우리들이 포기하지 않는 한은.
이런 때야말로 절대 좌절하면 안 돼. 너는 주장.